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비 오는 날 최고의 아이템, 아, 예초 작업하면서, 음, 예초 작업 기본 일머리 설명드리고, 아, 그 다음에, 음, 제삼 부? 아, 제가, 아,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고생한 이야기 해드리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 초보 기사 때 아이엠에프가 터졌는데, 한 일 년 동안은 일이 없어 장비를 못 탔거든요. 그때 고생한 이야기, 아, 끝으로 붙여놓게 할게요. 자, 오늘 최고의 아이템, 비 올 때, 아, 요즘에, 아, 좀 하소연을 하자면은, 아, 비가, 장마철에는, 음, 비가 그렇게 많이 안 왔거든요. 아, 그래서 장마철에는 비가 많이 안 왔더라도, 어, 현장을 장마철에 웬만하면 벌리진 않거든요. 어, 비 오면 난리 나니까. 그래서 장마 끝나고 이제 현장을 좀 벌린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장마가 끝났는데 장마 때보다 비가 열 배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초기를 사지 않았으면은 올해 원주 포크맨은 굶어 죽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예초기에 크게 덕을 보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모든 분들이, 아, 예초기를 많이 샀다, 올해 진짜 많이 샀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아, 많이 늘어났어요. 엄청 늘어났는데, 아, 또 일 없는 분들은 뭐 하나도 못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을, 일거리 창출을 못하는 거지. 예초기가 샀는데, 아, 주변에는 그분이 예초기 있는 걸 모르잖아요. 건설회사라든가, 아, 관공서라든가 예초기 있는 걸 모르는 거야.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해도 그 인맥을 연결이 안 되면은 예초기를 사도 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 예초기를 샀을 때 우선은 광고가 제일 중요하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멀리서 이렇게, 아, 예초 작업 일이 들어오면은 제가, 어, 할 수 있는 건 하는데 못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카톡 밴드에다, 아, 올리잖아요. 올리면은 예초기 구합니다. 올리면, 아, 그래도 꽤 많은 사람들이 손을 들더라고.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전국에 예초기는 많이 있다. 그리고 이것저것 얘기 들어보면은, 아, 대박인 사람들도 있고 쪽박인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어디나, 아, 그런 것 같아요. 어디, 어디나 삼십 퍼센트는 이걸로 대박이 터지는 분도 있고, 삼십 퍼센트는 이걸로 아주 쪽박을 차는 분도 있고, 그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는, 아, 그냥 어느 정도 그런저런 이렇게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예초기 작업은, 아, 로드 센싱 장비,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주행을, 어, 앞에다가, 앞에 풀을, 풀을 밀면서 가거든요. 이 풀이라는 풀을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걸, 이 역할은, 아, 청소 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말하자면, 아, 스키로다? 아, 거기다 앞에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게, 아, 청소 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뒤로 보면 엄청 깨끗해지거든요. 앞으로 쭉 밀고 가니까 이게 넝쿨풀이다 보니까 이게 뭐라 그래, 갈대풀이라네. 갈대풀하고 넝쿨풀하고 섞여가지고, 아, 그냥 쭉쭉쭉 밀고 가면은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한국차는 로드 센싱 방식이 아니다 보니까 브레이크 라인하고 주행하고 동시에 쓰면은 둘 중에 하나 속도가 줄어요. 아, 어, 브레이크 라인을 썼다 그러면 속도는, 아, 속도도 줄고, 속도니까, 아, 주행 속도도 줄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아, 이게 브레이크 라인의 유량이 줄어요. 그래서 예초기가 속도가 줄면은 이리 풀이 많을 때는 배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좀, 음, 아무래도 요즘에 백더블 같은 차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그건 뭐 요즘에 뭐 넘어가고, 아무튼 간에 최대한, 음, 주행을 세게 밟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주행을 속도가 안 떨어지게끔 아주, 어, 한 십분의 일만, 십분의 일만 살짝 밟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주행을 천천히 가면서, 아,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데, 아, 우리가 장비에 맞춰야지, 장비, 장비에 맞춰야지, 장비가 이것저것 다 좋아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모든, 모든 동작이, 연속 동작이 잘 나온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장비 같은 경우는 주행하면서 붐대가 안 올라가요. 또 붐대 안 올라가요. 그래서 갑자기 앞에 돌이 있다. 그러면 주행하면서, 어, 붐대가 안 들려요. 그래서 주행을 딱 놓는, 놓고 예초기, 예초기 돌리면서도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아, 약간 분배가, 아, 잘 안 맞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간에 비 올 때 최고의 아이템, 아, 예초기 작업하면서, 아, 아이엠에프 때 고생한 이야기, 아, 한번 들려드릴게요. 잠깐 물 좀 먹고요. 아, 자, 그때 생각을 하면은, 아, 지금이 너무 행복해네요. 아, 젊어서 고생은 사사한다 그러잖아요. 아무튼 그때, 아무튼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아, 진짜 맨날 쌍코피 흘리고, 아, 제가 또 잔머리에 대가잖아요. 잔머리. 어떻게 하면 돈을 벌을까. 처음에는 뭐 이것저것 그 주변을 보거든요. 주변에 이제 과일 장사하는 분한테 가서 물어보는 거죠. 이건 어떻게 하면 어떻게 버냐, 이런 그런 사회 흐름을 다 보는 거죠. 그래서 한번 과일도, 아, 그때 당시 이제 귤철이, 가을에 이제 귤철에, 아, 귤을 오천 원에 띄거든요. 한 박스에 오천 원에 띄어서, 아, 그때 십오 킬로그램짜리인가 그럴까 하면 십오 킬로그램짜리 오천 원 띄다 만 원씩 파는 거예요. 그런데 와, 이 처음에는, 음, 괜찮더라고. 이게 와, 돈 되는데, 어, 길거리 갖다 놓고 우선, 음, 마트에서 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파는데 제가 이제 만 원씩 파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저는 이제 뭐 가게세 내는 것도 아니고, 아무튼 좀 약간 비품이라 그래요. 어차피 A급은 조금 비싸요. 그런데 비품을, 아, 약간 조금, 음, 귤의 색깔이 조금 지저분하거나 조금이라도 떨어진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걸 싸게 오천 원 띄다가 만 원씩 길거리 팔면 딱 두 배 장사잖아요. 아, 그래 예를 들어서 하루 사십만 원 팔았다. 그러면 이십만 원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대박 아니에요? 그때 당시 노가다 뛰어봐야 뭐 오륙만 원 받은 시대였는데 이십만 원씩 벌면은 어, 십만 원 떨어지고 사십만 원 벌면은 이십만 원 떨어지고, 이게 대박 아이템 아니에요? 와, 난 장사 이제 장사해야 되겠다. 나 과일 장사나 해야 되겠다. 아, 그 세상에 쉬운 건 없더라고요. 아, 어느 정도 한 일주일 지나고 십 일 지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온 창고가 있으면 모르는데 없잖아요. 그래서 차에다, 차에다 냅뒀죠, 그냥. 아, 바로 썩더라고요.
그래서 실패를 봤습니다. 썩는 게 더 많아요. 나중에는 이 예를 들어서 재고, 재고가 뭐 재고가 썩는 게 문제예요. 와, 그래서 야, 이거 과일 장사는 아니겠다. 아니, 재고가 안 남은 거 없을까? 아, 그래서 또 붕어빵 장사 이제, 이제 겨울 되니까 붕어빵 장사가 괜찮다 그래서 겨울에는 붕어빵 장사는 한번 해볼까? 그것도 얘기 들어보니까 가서 이제 고민 고민하고 이제 그 기계를 사면은 물건을 다 대주고 아무튼 고민 고민했는데 와, 이거는 남는 게 없어, 남는 게. 자, 이렇게 풀이 넝클이 걸렸을 때는 아, 좀 알피엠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떨어져야 돼. 그러지 않으면은, 아, 아무튼, 어, 아. 그래서 이제, 아, 그 붕어빵 장사는 그냥 포기했어요. 그냥 처음에, 아, 겨울에, 아니, 재고도 안 남고, 아, 좀, 아, 괜찮은 게 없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뉴스를 봤거든요. 뉴스에 이제 그때 당시는 아, 고속도로 제설 작업이 안 돼 있었거든요. 아, 모든 현장에 제설 작업이라는 게, 아, 예전에는 염화칼슘 소금이 없었어요. 다 그냥 모래에다 흙을 갖다 뿌렸단 말이에요. 아, 어디, 음, 경사진데 국도는 아예 신경도 안 썼고요. 고속도로는 그래도, 아, 제설차가 지나가면서 뒤에 사람들이 삽질을 해서 이렇게 흙을 뿌렸거든요. 그런 시대였었어요. 아이엠에프 때는. 아, 그때 이제, 아, 그래, 저기를 가서 체인을 팔면 어떨까? 그때 뉴스에도 나왔거든. 체인 장사하는 분들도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 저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아, 체인 원가가 만 원이에요. 원가가 만 원인데 그거를, 어, 보통 마트에서 파는 게 삼만 원 받거든요. 보통 마트에서 삼만 원이에요. 그러면 원가가, 어, 이거 체인 괜찮은데. 그런데 저희들은 그걸 뛰다가 이제 만약에 비가, 아, 진눈깨비가 내린다. 그럼 장사 꽁, 꽁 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아, 이만 원씩 파는 거야. 만 원짜리를. 그래도 마트보단 싸잖아요. <laughs> 이만 원에 팔고. 그래도 어차피 두 배 장사는 되니까. 그리고 이제, 어, 이쪽에는 비가 오지만 대관령 쪽에는 눈이 내린다니까, 아, 휴게소, 원주 휴게소에 있다 그러면은, 아, 대관령 쪽에 또 뉴스도 나오잖아요. 대관령 쪽 강원도 가시는 분들은 체인을 구비하세요. 그런데 비싸면 안 사거든요. 어차피 휴게소에서 다 팔아요. 어, 휴게소에서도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씩 다 팔다 보니까 저희들도 같이 뭐 경쟁하려면 이만 원 받아야지. 그런데, 아, 눈이 내리기 시작한다. 아, 이제 밤 되면 눈이 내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눈이 또, 어, 내리자마자 녹는 경우가 있고 내리자마자 쌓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대박이거든요. 그때는, 어, 체인이 가격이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냥 사가지고 가면은 막 예를 들어서 그냥 사기만 하면 오만 원이다. 근데 저희들이 체인을 쳐주거든요. 쳐주면 칠만 원, 팔만 원 받거든요. 그 인건비가 이, 이, 삼만 원 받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 노가다, 그때 노가다 뛰는 인건비 계산하면 엄청난 거 아니에요? 체인 하나 딱 치는데 일 분이면 치거든요.
저희들은 전문가잖아요. 그런데 보통 체인을 어, 칠 줄 아는 분이 그때 당시 열 명 중에 한두 명? 한두 명은 체인을 치셔요. 뭐 어떻게 뭐 이십, 삼십 분 걸리더라 치시는데, 저희들은 딱 전문가다 한번 탁 돌려 탁탁탁 하면은 딱 끝나요. 그런 그걸 보고서 이제 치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에는 아, 그 시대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최고 대박이 난 때는 언제냐면 대관령이 고립됐을 때, 아, 그때는 체인이 없어요. 아, 체인이 이제 몇 개 안 남은 거야. 근데 대관령이 고립됐어. 그러면 입구에서 조금 조금씩 체인 치고서 넘어가고 조금씩 체인 치고 넘어, 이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 그때는 십만 원씩 받는 거예요. 만 원짜리가 십만 원씩 되는 거예요. 이거 뭐 도둑놈 새끼를 얘기하겠지만, 아, 모든 이 사회가 그래. 흐름이, 흐름 자체가 이, 아, 자유민주 국가, 아, 흐름 자체가 수요 공급이거든요. 예전에 보셨잖아요. 요소수가 그 원가가, 아, 오천 원도 안 되는 게 십만 원씩 가고 수요 공급이거든요. 급하면은 여기를 넘어가야 돼. 그러면 그런 시스템 것들에서 와, 나는 이제 이거다. 아, 이쪽 아이템이다. 그래서 겨울마다 그냥 겨울에 뭐, 어, 눈 소식만 있으면 그냥 대관령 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 보통 열 번 가면 두 번 성공하고 여덟 번은 실패하거든요. 여덟 번은 날 새고 그냥 꼬박 새고 그냥 차에서 그냥 자는 거죠. 아, 아무튼 간에 그때 고생했던 생각을 하면은 항상 눈만 내리면 그냥 겨울에 또 일도 없잖아요. 그거를 한 십 년 동안 했던 것 같아요. 아이엠에프가 아니라 아이엠에프 끝나고도 겨울에는 아, 굴삭기 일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하고, 지금도 지금, 아, 창고에 체인이 수백 개가 남아 있거든요. 아, 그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겠네. 아무튼 창고에 그거를 썩지 않는다 그랬잖아요. 제가 썩지 않고 영원히 남는 거는 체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쇠로 돼 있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창고가 습기, 습기가 참, 습, 체인은 이제 습기가 쥐약이거든요. 그래서 창고에 지금 제 습기를 계속 틀어놓고 있어요. 십 년째. <laughs> 십 년째 계속 틀어놓고 있는데, 아무튼 그거 조만간에 정리 한번, 아, 그거를 절반은 정리했어요. 절반을 관리, 어, 입구에 있는 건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녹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그걸 한 오백 개 정도를 또, 아, 갖다가 이제 고물상에 갖다 줬죠. 그랬더니 고물상에서 <laughs> 뭐냐고 이게. 그래서 아무튼간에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 어, 예를 들어서 최고 많이 팔았을 때가, 어, 하루 저녁에 천오백만 원 팔았어요. 그, 어, 하루 저녁에 천오백만 원 팔았다는 얘기는 생각해보세요. 원가, 아, 원가 만 원짜리 갖다가, 아, 뭐 오만 원, 십만 원씩 받았으니까 원가는 막 천오백만 원 팔았더라도 원가는 이삼백만 원뿐이 안 되죠. 나머지 그렇게 천만 원 이상 번 그런 것도 있어서, 그리고 대부분 열 번 나가면 한두 번은, 아, 아, 음, 원가, 아, 한두 번은 인건비가 돼요. 한두 번은 그래도 뭐 가가지고 뭐 몇백만 원 팔든. 근데 그 역사장 그 천오백만 원 팔은 거는 역사에 그냥 한번 남을 때 그냥 명절에 엄청나게 눈 온 날이 있었어요. 그때, 그때 그렇게 천오백만 원 팔고 나머지는 보통 그냥, 아, 노가다 인건비보단 두세 배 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아, 이게 대박 아이템이긴 한데 너무 허황 때문에 말하자면은 그거 같아요. 그러니까 주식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도 어쩌다 한번 터질 수는 있잖아요. 근데 한 이십 년에 한번 터질까 말까 한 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안 되는 게 뭐냐면 제설 작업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꽝, 아, 고속도로가 완전 그냥, 음, 염화칼슘이 남아도나 봐. 그냥 비, 어, 눈도 안 내렸는데 염화칼슘 뿌려가지고 그냥 항상, 아, 이제는, 음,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아, 그때 생각을 하니까 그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는 게 맞아요. 젊어서 그렇게 고생하고 맨날 쌍코피 흘리고, 와, 그랬던 기억이 지금 뭘 해도 행복하다. 어떤 일을 해도 지금은 행복해요. 아, 그리고 굴삭기 일이라는 건 너무 행복해요. 아, 로봇 팔로 이렇게, 아, 편안하게 에어컨, 에어컨 떼면서 히터 틀면서 편안하게 손만 까딱까딱 하는데, 아, 하루 일당을 뭐 육십만 원 받든, 이런 예초작업 특수하니까 구십만 원, 백만 원을 받든, 또 너무 편한, 아, 행복한 직업이 아닐까. 근데 이거 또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거를 고생, 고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저는, 아, 이렇게 젊었을 때 너무 고생을 해봤잖아요. 그렇게, 아, 예전에 제일 고생했던 건 뭐냐면은, 아, 제가 특공대라고 초, 초보 기사 때는, 아, 초보 기사 때는 일을 잘 못하잖아요. 근데 일하러 갔어요. 그런데 그, 거기가 이제 아스콘 포장하는 데요. 그래서, 어, 아스콘 포장을 이제 뭐 전문적으로 신이사가 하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이제 말하자면 이제 상수도가 지나갔다. 그럼 상수도 지나간 거 그 일 미터만 포장을 하게 되거든요. 일 미터면 백 미터를 하든 뭐, 어, 천 미터를 하든 이 그 일 미터만 포장하는 거는 다 굴삭기가 했거든요. 근데 기술이 딸리다 보니까 거기 일하러 갔다가, 어, 육 더블 두 대였거든요. 근데 에이스 기사는, 아, 육 더블을 하고, 저는 이제 일을 못 하다 보니까 야, 야, 너 그럴 거면 삽질해. 아, 야, 야, 장비 세워놔. 아, 삽질해. 근데 그때 당시는 뭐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어디 가도 뭐 에이스 일은 못 하다 보니까 제가, 아, 예를 들자면은, 음, 트랙을 탔었잖아요. 트랙을 일 년 정도, 일 년 넘게 타다 보니까, 근데 타이어는 못 타겠더라고요. 근데 타이어 도전을 해야죠, 가서. 그래서 도전하러 갔죠. 타이어 장비 도전하러 갔는데, 아, 그리고 이게 너무 많으면 잘 못 밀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아, 한 반 정도 덜어주고, 아, 좀 밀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장비를 타러 갔는데, 아, 안 되는 거예요. 일이 안 되는 거야. 이 주행하면서 이게, 야, 도저히, 아, 트랙은 진짜 그냥, 아, 거저 먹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장비 하시는 분들 이건 알으셔야 돼요. 아, 트랙만 탔다 그러면 타이어는 절대 못 타. 이게, 어, 후진 놓고서 이게, 아, 안 되더라고. 이게 도로, 도로에서 위험해요. 안 돼. <laughs> 그래서, 아, 결국에는 거기서 잘렸어. 잘렸는데, 야, 너 삽질이라도 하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특공대라 그러죠. 그거를, 아, 삽질하는 분들하고 같이 뛰어서 삽질하는데, 와, 이거 진짜 할지 못 되더라고.
진짜 한번 하루 종일 삽질 한번 해보세요. 잠깐 일, 아, 십 분도 못 할걸요. 근데 그 하루 종일 삽질하는 거, 빗자루 하루 종일 해봐야 한번. 와, 그래 그것도 너무 힘드니까 야, 너 저쪽에 신호 봐. 하루 종일 신호를 봤거든요. 그 봉을 하루 종일 흔들어 봐요. 와, 세상에 진짜 육체 노가다는 그때 제가 아, 육체적으로 한, 한 두 달 정도 따라다녔나 거기. 노가다 이것저것 다 뛰어보면서 세상에 제일 힘든 게 노가다구나. 이거 진짜 이거는 와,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거 없으면 이거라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절실하게 하면서 아, 세상에 아, 제일 힘든 일이 노가다 계통이구나. 그래서 그거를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절실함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장비로, 어차피 그때는 장비 일이 없었거든요, 아이엠에프 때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기술도 부족하다 보니까 아, 남들 중급 이상은 다 일하겠죠. 그런데 저는 아, 스페어만 타러 다녔는데 스페어 갔을 때 어떻게 쉬운 일이면 괜찮아요. 어디 시골에서 뭐 상차나 한다든가 시골에서 그냥 꼼빵 작업, 간단한 일은 제가 아, 그래도 할 줄 아는데, 그러다 보면 트랙 봉투라든가 테는 제가 좀 되더라고. 그런데 그런 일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육 더블도 도전했죠. 삼 더블도 도전했죠. 그러, 그러면서 이제 지금 제가 아, 이렇게 탄생된 것 같아요. 이것저것 다 해본 놈이 고생이고 고생이 다 해본 놈이 아, 절실함을 느끼고 하나하나 돈을 모으고 아, 어떻게든 음, 사기를 안 당하려고 고생. 그 돈이라는 건 저는 이제 목숨이라 보거든요. 제가 이렇게 피같이 죽으라고 쌍코피 흘리면서 아, 예전엔 진짜 잠도 못 자고 완전 그냥 그, 그때 생각해 보면은 진짜 집사람이 없었으면 벌, 졌어, 전 벌써 죽었을 거예요. 맨날 안마해주고, 아, 영양제 미겨가면서 그렇게 고생했던, 아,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지금 제 삶이, 어, 젊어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행복한 삶이 아닐까. 뭘 해도 행복하거든요, 저는. 아무튼 간에, 아, 다음에는, 음, 아이엠에프 끝나고 또 이렇게, 어, 성장한 이야기를 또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아이엠에프 때 고생한 이야기 한번 들, 아, 조, 아, 들려드렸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의 결론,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 아, 여러분들도 자녀들 키울 때 그렇게 한번, 한번 해보세요. 아, 집에는 돈이, 집안에 돈이 많더라도 좀 숨겨놓고 좀 어렵다. 생활비 끊어보세요, 한번. 그러면, 아, 젊어서 고생했던 애들이 나중에는, 아, 뭔 일을 해도 잘 살아갈다, 잘 살아간다고 생각이 좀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아, 감사합니다.